어떻게 하는지를 몰랐었어요. 어디다 집중해야 되는지도 모르고 또 똑같은 주문을 계속 반복을 하기 때문에 좀 지루했었어요, 맨 처음에는. 근데 어, 이제 점점 하면서 한 번은 집에서 혼자 청소하고 배례를 하고 주문 수행을 조그맣게 하는데 갑자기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. 영어로 hello 그래요. 그래서 너무 놀라서 <laughs> 막 다 찾아봤더니 다 자, 자고 코를 졸고 자고 있더라고요. 근데 어, 태을주를 읽으면 이게, 이게 조금 이게 열리는 것 같아요. 열려서 어, 내가 닫았던 문을 조금 열고 이렇게 신명기와 조금 접, 접하고 제가 몰랐던 저가 자꾸 올라와요. 나는 착하고 이랬는데 알고 보면 사실 나쁜 것들도 많이 올라오고 나의 본체를 좀 알게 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아마 하나님하고 점점 더 가까운 한마음이 되지 않나, 태을주는, 주문 수행은 그렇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.